올라이크 사용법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올라이크 폴더에 꼭 필수 파일은 chrome driver exe 이 파일이 반드시 있으셔야 되고요. Follow like list라는 것은 팔로워 하고 싶은 그 거의 아이디 정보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없으면 에러 납니다. 이 상태로 두시면 돼요. 다음에 URL은 역시 post like 시 필요한 URL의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샤인 특별 버전에서는 순서대로 10개건 20개건 계속해서 넣어주시면 순서대로 해서 작업을 계속해서 할 수 있게 해놓은 버전이고요. 다음에 이 PKL 파일들은 한마디로 이게 쿠키 파일입니다. 없어도 자동 생성이 되니까 하여간 지우지 마시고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자, 일단 사용 한번 해보죠. 클릭하시고요. 인증 아이디, 알려드린 인증 아이디 치시면 되고요. 프로그램 인증 비번 역시 알려드린 거 쳐주시고요. 인스타 아이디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여기에는 등록된 사용자가 아니면 에러가 나게 돼 있으니까 나중에 해보시면 아시겠고요. 자, 비번 입력하시고요. 이 창은 한 번 뜨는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액세스 허용해 주시면 다음에는 이 창이 안 뜨죠. <clears throat> 쿠키 로그인 성공이 됐습니다. 아까 그 있던 쿠키 파일에 의해서 로그인이 된 거죠. 자, 첫 번째 tag like, 사용자 like, feed like, post like, follow like, 작업 상태 보기, EX, 총 9개의 메뉴가 있는데요. 1번, 2번, 3번, 4번은 기본적으로 나중에 설명하기로 하고요. 자, post like 샤인 special 버전. 자, 사용하고 싶은 남바를 쳐주시면은요. 자, 작업 희망 포스트의 수를 입력하세요. 즉 무슨 소리냐면 포스트에 좋아요 한 사람이 500명이건 600명이 있잖아요. 자, 거기서 나는 몇백 개를 하고 싶다. 이건 미리 지정을 해 주셔야 되겠죠. 하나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지금 testing이니까 나는 한 20개 정도만 작업을 해주고 싶다. 눌러주시고요. feed당 작업할 최소수. 역시 랜덤 값 주려고 좀 귀찮지만 이걸 넣은 거예요. 뭐 한 개에서 2개 정도. 그러면 어떤 피드에는 좋아요를 하나만 찍고 어떤 피드에는 두 개를 찍고 이것이 랜덤으로 간다는 얘기고요. 작업 대기 시간 설정, 한마디로 지금 인스타 로직이 좋아요에 대해서 좀씩 좀 뭐라 표현해야 될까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스타 로직의 특성상 활동 시간이 사실 많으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것은 적절한 수를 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좀 더 안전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여기서는 기본 1과 2 정도로 하겠죠. 작업할 URL 수는 1개라는 것은 미리 기록해 놓은 게 1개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20개를 했는데 24개가 수집됐다는데 이것은 한 번 수집하는데 24개씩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쩔 수 없겠죠. 되도록이면 최소한 1, 200개 이상씩의 작업을 해주시는 걸 기본으로 하겠죠. 그러고 나서는 사실 다 끝난 겁니다. 여기에 이건 제가 테스팅 하느라고 해서 이미 좋아요 했음 skipping이 나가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작업이 마무리되면 작업 상태 보기를 보시면 총 몇 개를 했는지가 한눈에 보이고요. 네. 자, 시간 관계상 바로 다음 설정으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